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채권매입이 35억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차순위 이제 입찰자가 차순위 신고를 한 거는 상관이 없어요. 차순위 입찰가가 28억 6,300. 그럼 이 차익이 얼마예요? 6억 3,700이잖아요. 이걸 유동화 회사에 그대로 토해내야 된다. 근데 이제 문제가 뭔지 아세요? 이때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차순위 입찰 그 봉투에, 차순위 입찰자 봉투에요. 정말 기일 입찰표와 그다음에 입찰 보증금 봉투와 이런 게 정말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이런 게 철저하게 첨부돼 있는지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계약을 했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이거를 뻥카로 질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뻥카로 질르는 애들이 있어요. 즉 바꿔서 얘기하면 입찰 보증금 안 넣고 그냥 딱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무효잖아요. 그죠? 무효인데 입찰 보증금 안 넣으면 무효잖아요. 근데 입찰 보증금 안 넣고 넣었어. 그럼 입찰 보증금 갖고 오라 그래요? 안 그런다고요. 이게 무효라고요. 무효인데 거기 보면 사법보좌관들하고 그 법원 공무원들이 이게 입찰 보증금 안 까보고 그냥 기일 입찰만 보면 기일 입찰표만 보고 금액을 그냥 콜을 해요. 예를 들어서 28억 6,300, 2순위로 2억 28억 6,300이 들어왔습니다. 콜을 해요. 그리고 입찰 보증금 봉투를 안 까봐요. 그러니까 차순위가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 차순위가 지금 사실은 뻥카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뻥카로 제출했다면 이런 어떤 함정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된다. 물론 근데 가라로 뭐 누가 입찰을 했더라도 만약에 그 흠결이 있더라도 입찰 금액만 써냈으면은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했다면은 뭐 그대로 토해내야 되겠죠. 뭐 차액 약정 보증금을 토해내야 되겠죠. 그죠? 그렇지 않다면은 이런 걸 명확히 확인해야 된다. 뻥카 입찰 서류들이 굉장히 남용되고 있고 남발되고 있다. 그거 모르셨죠? 법원이 그렇게 투명하지가 않습니다. 하여튼 뭐 법원 시스템을 투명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막 일일이 까보고 막 이렇게 막 검증한다, 한다는 건 아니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뭐 일일이 까보고 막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입찰 참여한 사람들이 막 어떤 때는 수백 명 들어온 경우가 있어요. 막 밖에까지 떼굴떼굴 줄 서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빨리 사건을 처리하기 위해서 속도를 내는 과정에서 뭐 그게 이제 미스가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실제 실무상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유동화 회사는요, 배당 받은 금액에서 최초 계약했을 때 있잖아요. 채권 양수인으로부터 받은 계약금하고요, 채권 매입 금액을 빼고 남은 그 차액을요, 채권 양수 계약자한테 refund, payback 돌려줍니다. 이게 바로 이제 입찰이행 조건부 사후 정산 방식입니다. 이건 입찰이행 뭐 보증 방식이라고도 얘기하고 입찰이행 조건부 사후 정산 방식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요, 명명된 게 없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뭐 그냥 계약사항에 따라서 계약은 뭐 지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죠, 사실은. 뭐 이것저것 뭐 론세일에다가 뭐 사후 정산에다 입찰이행 보증 방식에다가 뭐 차액 약정 보증을 막 다 갖다 섞어서 막 반반 반반 막 섞어서 잡다하게 쓸 수도 있죠. 뭐 계약서를 뭐 50페이지 쓰든 100페이지 쓰든 뭐라고 누가 뭐라고 그래요. 뭐 삭저 자체인데 뭐 강행법규에 어떤 위반되는 사항들, 뭐 절대적 무효 사항들 이런 거만 뭐 예를 들어 반사회 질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불공정한 행위 뭐 이런 것들 아니면은 뭐 상관없잖아요. 계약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정산금은 배당금 플러스 계약금에서요. 당연히 배당 받은 금에서 이제 얘들이 이제 유동화회사한테 배당 받았고 계약금도 받았으니까 여기서 이제 채권 금액을 투자자가 이제 매입한 채권 금액을 빼서 나머지를 정산해 주는 거죠. 채권 매입 계약금 외에 입찰 보증금이나 낙찰 잔금은 누가 해야 되겠어요? 누가? 유동화회사가 해준다고 그냥 가만히 계시면 큰 사고를 당하십니다. 다 떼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수 계약자가 재무제표라든지 등기부등본 들고 연락에 뛰어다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쭉쭉 떨어졌잖아요. 그죠? 쭉쭉 떨어졌잖아요. 그죠? 쭉쭉 떨어졌잖아요. 쭉 막 3차 뚝 떨어지면 이제 공포심이 밀려오기 때문에 협상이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옛날에 이제 그 보시면 6월 달에 이제 잔금을 추납했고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소유권 이전 촉탁 등기, 집행문 부여 및 인도명령 개시했고 잔여 건물 임대차 관리했고요. 건물 개보수 및 입주 완료, 물류 NPL retail 뭐 자산관리나 비즈니스 모델은 이건 사실은 그냥 유명무실한 거니까. 유치권 판결문 있었고요. 부동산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했고, 부동산 인도명령 했고요. 동산 경매 신청했고, 뭐 요 정도입니다.
당연히 일련의 절차이기 때문에 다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그 다음에 대출 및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했죠. 대출 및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했고. 아니요, 요거는 입찰 이행 보증 방식이 아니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대위변제, 그 GPL을 <laughs> 설명하는 그런 차트인데 제가 이제 후루룩 넘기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대위변제고요. 대위변제. 대위변제는 보통 이제 후순위 이제 근저당권 설정을 하는 것이고요. 대부업에 속합니다. 보통 이제 financing 업체들이 이제 그 GPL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거는 후순위 근저당권을 설정한다. 즉 대출업을 한다는 의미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GPL은 뭐예요? NPL은 Non-Performing Loan이잖아요. 부실채권. GPL은요, Good Performing Loan. 우리 이제 투자 관점에서 얘기하는 것은 후순위 이제 근저당권을 얘기합니다. 아직 부실화되지 않는 정상채권, Good Performing Loan. 요거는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것도 굉장히 이제 자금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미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의 하루에 8시간, 뭐 시간에까지 하면 막 10시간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생산성을 만들어내야지만 급여를 받고 매출을 올릴 수 있잖아요. 근데 이 financing 업은요, 관리만, valuation하고 관리를 잘하면은 계속 매출이 발생합니다. 잠자는 시간에도 매출이 발생합니다. 잠자는 시간에도 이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매출이 당연히 발생하겠죠. 그리고 그 financing 업을 하는 자들이 주택 담보 설정한 자산을 경매로 취득했을 때는 그 법인의 취등록세 중과도 맞지 않고요. 양도세 중과도 면피할 수, 면피라기보다 이제 그 부과 배제되는 그런 이제 특혜가 있습니다. 뭐 특혜라고 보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 업으로 인해서 취득한 자산이기 때문에 법인세를 내는 게 맞는 것이지, 법인세나 이제 사업소득세를 내는 게 맞는 것이지, 양도세 중과는 배제되게 돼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GPL에 대해서는 좀 더 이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찰 이행 조건부 사후 정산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다음에 혹시나 뭐 이런 그 케이스, 투자 케이스가 발생했을 때 문의를 주시면 보다 이제 상세하고 좀 더 자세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GPL이라는 차트로 찾아뵐 거고요. 요즘에 시국이 좀 어수선하잖아요. 그쵸? 좀 뭐 여기저기 막 선동도 많이 일어나고 막 다 보면은 뭐 또 그런 뭐 어수선한 얘기들만 계속 돌아다니잖아요. 이게 지금 전국이 좀 안정화 시켜야 되는 그런 사회적 지도자들이 참 이 안타까운 모습들을 보면은 정말 좀 어떨 때는 파렴치하다 하다는 생각까지 들어요. 여러분 그런 거 동요받지 마시고요. 우리 각자 자리에서 묵묵히 하다 보면 분명히 좋은 투자 기회가 생길 것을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좋은 투자 기회 생기면 저도 여러분들하고 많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